자, 두 직선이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접한대. K 값에 관계없이 밑줄 치고 접한다 밑줄 쳐라. 그리고 당연히 적어라. K 값에 관계없이면 K에 관한 항등식을 풀어라는 얘기고, 두 그래프가 접한다며. 그러면 교점이 하나라고. 중근이라니까. 접한다면 판별식이 영이다 써달라는 거라고. 자, 그럼 합시다. 자, 그러면 두 그래프의 교점에 대한 내용이니까 두 개 일단 같다고 식 세워서 판별식을 써야 되겠다라는 거. 쌤, K 값에 관계없이니까 K에 관한 항등식 풀어야 되잖아요. 그럼 얘부터 풀면 안 돼요? 식이 있어야 풀지. K에 관한 식이 있어야 풀 거 아이가. 쌤, 왜 이거부터 풀고 풀어요? 이거부터 풀면 안 돼요? 식이 있어야 풀 거 아이가. 얘부터 푼다. 알겠지? 교점에 대한 내용이잖아 어쨌든. 자, 같다고 식 세웁니다. 자, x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 플러스 k제곱 플러스 k는 마이너스 이 에이엑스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일. 자, 이항시켜서 x에 관한 내림차순 정리해야 되지. 자, x제곱 될 거고, 자, 넘겨서 자, 플러스 이로 묶을게. 자, 그럼 마이너스 k 될 거고, 자, 그 다음에 플러스의 a 되고 의 x 될 거고, 자, 계산한 거 좀 지워줄게. 헷갈리니까. 이렇게 플러스 k제곱 플러스 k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b 플러스 일은 영. 이렇게 식 정리 끝났다. 됐나? 자, 이제 판별식 씁니다. 접한다 했다. 얘가 판별식 영이다 써야지. 자, b 다시 제곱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. 자, 이게 판별식이다. 판별식이 영이다를 써야 된다고. 이렇게 접한다 했으니까. 어려운 거 없잖아. 식 복잡한 게 어렵나? 그럼 수학 포기해야지 이제. <laughs> 식 복잡한 건 쉬운 거다. 감사하게 생각해야 된다. 수학에서 귀찮아서 풀기 힘든 거나 식이 복잡해서 풀기 힘든 거에 대해서는 어, 감사하게 생각해라. 그럼 너네 풀 거 몇 개 없다. 어, 어려운 거 얼마나 많은데. 쉽잖아 문제. 자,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케이 플러스 a 제곱 마이너스 k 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a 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일은 영.
자, 날릴 거 날립시다. <clears throat> 자, k제곱 날라가고 일단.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a제곱, a제곱 날라가겠지. 자, 이제 남는 것만 적자. 남는 것만 적을 건데 지금 남는 게 요거랑 요거, 요거, 요거 남지. 자, 근데 이제 내가 뭐 할 거랬노? k에 관한 항등식이라고. 그럼 k에 관해서 내림차순 정리해야 될 거야, 이거. 그러면 마이너스 이 에이 빼기 일의 k, 그 다음에 플러스 b 마이너스 일 이렇게 는 영, 몇 k 더하기 몇 는 영. 제발 정리 좀 해라고. k에 관한 항등식이면. 그래서 이거 영이다, 이거 영이다 푸는 거다, 이거 하는 게. 네, 이거 하면 뭐하노? 씨, 맨날 틀리면. 자, 그래서 이거 영이고 이거 영이다 풀면 되겠지. 자, 그래서 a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고 b 값은 일이면 된다라는 겁니다. 이렇게. 자, 문제에서는 두 개를 어째 달래? 더해달라 했나? 그래서 답이 이분의 일입니다. 됐지? 뭐 질문 있나 왜? 오씨, 이라대 뭐. 아, 이거. 이렇게 헤이크 썼나?